야구의 인기는 정말 대단하죠. 대한민국의 전 국민이 즐기는 국민 스포츠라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유월 삼십일 오후 두 시 충남 홍성의 작은 마을인 결성면에서 야구 동호인들에게 정말 뜻깊은 행사가 있었습니다. 홍성군 사회인 야구단 결성 만해드래곤즈의 창단식이 있었는데요. 이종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God bless with breath in these lungs. Life too short to play it on speed run. Only get one, no option to rerun. Where Babylon goes, too high to reach them, uh. Down to earth, stay grinding when storms come. Rat race, only one to run from. Better say cheese when sand spit in the funds. Living in the moment, I ain't worried about none, huh? I'm straight chillin', back against the wall, too acquainted with the feeling. Might get lost tomorrow, find a way if I'm willing. Only fear God, not spreading his lost children. Price on my head, exported a few trillion. Doing side missions, whatever I'm feeling. I'm built different, cruise with no ceiling. Sun shining on me, boy, I'm indifferent. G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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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ome on, come on, come on, let's go. I don't know what comes next, but I couldn't care less. I refuse to feel stressed.
이곳은 충남 홍성군 결성면이라는 작은 마을입니다. 이 마을에는 지역 연계 스포츠를 육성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에 지어진 만해야구장이 있습니다. 오늘 이곳 야구장에서는 이 지역에 사는 주민들로 구성된 사회인 야구단 만해드래곤즈의 창단식이 열렸습니다. 어제부터 요란하게 내리던 장마비도 만해드래곤즈의 성공을 기원하는 듯 잠시 멈췄습니다. 지역의 이장님들과 선배님들은 무더운 날씨도 아랑곳하지 않고 참석해 고사도 함께 지내며 성공과 발전을 기원하며 격려했습니다.
작지만 강한 면으로 거듭날 우리 결성 만해 야구장과 여러분 만해 드래곤즈 같이 함께 번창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결성 알리는 좋은 팀으로 성장하시기를.
같이 상생하셔서 좋은 결과 나와주시길.
오늘 창단식을 가진 만해드래곤즈는 지금은 이십여 명의 회원들이 구성원의 전부입니다만 홍성군에서 정상의 자리를 차지하겠다는 포부도 숨기지 않습니다.
아, 예, 홍성, 홍성에 계신, 결성 홍성에 계신 친구, 또 형, 형님들, 또 동생들 함께 몸과 마음을 정, 건강하기 위해서 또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더 상담을 했습니다.
팀 이름을 만해 드래곤즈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있나요?
아, 사실 홍성의 이 부 리그에 백야라는 팀이 있어요. 근데 어, 작년, 재작년에 이게 결성에 만해라는 야구장이 생겼는데 결성을 연고지로 한 그 만해 그 팀이 없어서 저희가 어, 이, 그 이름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팀 구성은 완벽하게 갖추어졌는지, 또 회원 또 앞으로 어떻게 모집할 건지.
아, 이게 저희가 앞으로 제가 지금 추구하는 거는 기존에 있는 그 선후배들과 물론 소통도 중요하지만 또 야구 발전을 위해서 어, 또 어린 선수들이나 좀 잘하는 선수를 영입해서 또 저희가 더 잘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또,
예. 그 마지막으로 그 앞으로의 계획과 목표 한 말씀만.
아, 저희 뭐 계획은 이제 올해 첫 발을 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히 올라가서 지금 이 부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팀이 되는 거고요. 또 이 부에서 또 열심히 해서 또 홍성군 리그 최고의 팀이 되는 게 제 목표고 어, 계획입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무한, 무한 발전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뉴스 이십일 이종수입니다.